중국입니다. 카사, 오겐스턴, 요링, 샤오카이, 페이주, 민규의 선수가 출전합니다.
일단 그 지난번에 마카오 페스티벌 때 나왔던 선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어, 한 선수, 어거스턴 선수 빼고는 다 어, 경험을 해왔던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미 이 모드에 익숙한 선수들이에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뭐 팀 합이라던가 그때의 좋은 기억들을 바탕으로 좋은 플레이를 충분히 좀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경기 일본으로 상대도 괜찮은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거든요. 이어지는 오늘의 세 번째 매치입니다. 일본과 중국의 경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한중일 이스포츠 대회 에이펙스 레전드 일본과 중국의 경기입니다. 아, 대한민국 입장에서도 이 경기를 예의주시할 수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어, 중국의 선택은 일단 퓨즈를 좀 넣는 거거든요. 저도 개인적으로 약간 앞에서 좀 아쉬웠던 게 방갈로르가 물론 이제 뭐 궁극기의 value도 있고 어, 그리고 연막의 장점도 있지만 지금 워낙에 다들 그냥 에스엠지 들고 디지털 스레드 쓰고 있는데다가 고지대를 밀고 들어갈 때 롤링 썬더 하나만으로 밀어내기 좀 어렵기 때문에 투척 무기가 좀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퓨즈를 통해서 한번 자리를 밀어내보겠다는 생각을 중국이 해왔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매치를 먼저 보고 나서 중국은 경기에 또 임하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일본 팀이 보여주는 스컬타운에서의 전략을 우린 이걸로 파괴하겠다라는 생각인데 이게 제대로 먹힐지를 봐야 되겠고요.
네. 어, 차지 라이플!
아, 오겐스틴, 어우, 위험했어요.
오! 야, 첫, 첫 발이 살벌하게 들어갔거든요, 지금은요.
네. 백십삼의 데미지를 좀 기록하는 장면들이 있었는데.
네, 유물 이를 일단 먹...
어이.
와, 지금도?
네. 오, 오겐스틴.
자, 확실히 사거리 위주로 중국도 지금은 좀 구성을 했거든요. 아무래도 근거리 전투는 중, 일본이 지금 패드 때문에 상당히 강력하다 보니까 차라리 원거리에서 쏘는 라이카나 유카프를 좀 밀어내자라는 생각인 것 같아요.
네. 음.
나머지는 그냥 숨으면 되니까요, 사실.
그렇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그 부분이 제대로 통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오겐스턴 선수의 저 차지 라이플이 그래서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원거리 싸움에서 좀 이겨줘야 상대방한테 압박을 줘야 좀 일본을 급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어, 그래도 민규의 선수가 먼저 우미짱을 잡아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는 사츠키입니다.
어! 확, 중국이 확실히 초반에 좋은 자리를 먹었던 것들에 대한 장점을 잘 살리고 있으면 일본이 들어오다 지금 본다 터졌죠.
사츠키. 예, 유카파 파, 어, 파티션이 마무리가 되면서 사츠키도 이렇게 되면 뒤쪽으로 그냥 내려왔습니다.
전체적으로 팀들이 확실히 포탑의 구성을 이, 사 구성으로 좀 많이 만들어 오는 것 같아요.
네.
두 선수가 원거리 담당하고 네 명의 선수가 이제 원거리에서 아머를 많이 깎으면 각이 나왔을 때 덮어 들어가는 형태로 지금은 경기를 좀 많이 펼치고 있는데 스컬타운 자체가 워낙에 좀 고지대 구성이라서 넘어오기가 쉽지가 않죠.
음. 야, 네. 그렇습니다.
이미 그 자리를 잡고 있는 중국이고 넘어가려면 얻어 맞아야 되는 건데 라키아 선수가 한번 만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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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카 하나 만들었어요.
오, 라이카, 예, 라이카.
예. 근데 이런 게 나와야 이제 일본 본대가 좀 힘을 받거든요.
그쵸.
하나가 무너졌다. 그러면은 우리가 들어갈 각이 생기나라는 것들을 일본이 좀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라이카가 먼저 득점 신고한 이후에 나머지 일본의 인원들 들어가는데 아, 민규에가 우미짝을 잡아내면서 참으로 확 끼었습니다.
그러면서 본대가 도망쳤어요. 자리를 포기하더라도 일단 생존하자라는 마인드로.
음.
그리고 교환도 잘 내줬고요.
네. 아래쪽에 일본의 많은 선수들이 좀 있고 여전히 위쪽 고지대에서는 중국의 선수들이 포진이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샤오카이 선수가 poking 포탑 역할을 맡으면서 좀 밀어내주는 구도가 이제는 중국이 필요하죠.
네.
아까 밀었던 것들을 이제는 일본이 해야 되거든요.
이런 거? 네. 샤오카이, 오우. 샤오카이. 정.
햄록과 스카우트 딱 poking에 좋은 구성입니다.
네. 자, 그리고 중국도 지붕 파면서 건너편 한번 밀 준비를 합니다.
네, 상대 포탑에 가까운 쪽을 밀면서 중국이 난전을 잘 걸었어요.
네. 일단 이 자리 내놔 얘기했고. 자, 여러분 사츠키.
네, 일 대일 교환이고요. 이러면 약간 좀 소강 상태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투척무기 던졌고 일본은 그냥 시간 벌고 있고요.
자, 문 파괴시키면서 일단 오, 위쪽 올라가요.
어, 도망가다가 지금 리피터에 맞았죠?
어, 예.
아, 이거 꼬리 잘 잡았는데요, 일본.
그러면서 일본이 순식간에 삼 득점, 사 득점.
네, 양각을 펼쳐서 지금은 전투를 굉장히 좀 잘했었고요.
네.
중국 같은 경우는 한점으로 좀 잘 뭉치지 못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퇴각하다가 좀 손해를 많이 봤습니다.
음.
팔 대 팔 지금 상황에서 나온 거는 일본 입장에서 굉장히 호재죠.
맞습니다. 자, 동점을 만들어내면서 리스폰 시간에 약간이나마 좀 이득을 본 일본입니다.
자, 유카프까지 조여 들어가면서 지금 한 명도 추가로 밀어냈고요. 킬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만 좋은 자리를 다시 한번 일본이 또 점유를 했습니다.
음. 맞습니다. 자, 오겐스탄 선수, 어, 이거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어어어어, 베이주!
야, 그런데 이거 해머드릴도 위험해요.
어, 근데 백업! 백업이 백업이!
자, 그러니까 따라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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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으로 한번.
어, 이거 와!
와, 해머드릴.
어, 근데 이거는 그냥 에임을 믿고 그냥 <laughs> 예.
아, 우미짱. 예. 맞습니다.
중국도 다시 한번 천천히 빌드업 해야죠.
네.
아직은 초반이기도 하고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고 있지도 않은 상황이고요.
음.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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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이거 캐치 너무 잘했는데요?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딱 걸렸죠. 그리고 슬라이딩. 와, 교정.
와!
와, 해머드릴 또 이겼어요.
이, 아니 이 킬을 냈어요? 볼, 저걸 볼트로 긁어가지고 이 킬을 냈어요?
네. 아니, 어떻게 했나요?
예, 어, 야, 헤드를 그냥 쏴가지고.
야. 네. 아, 트레이드가 그냥 되는 건 줄 알았는데 해머드릴이 역으로 잡아냈습니다.
예, 이렇게 좀 일본이 순간적인 슈퍼플레이에서 앞서 나가기 시작하면 중국이 이제 솔직히 좀 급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초반에는 약간의 좀 헤매는 장면들이 분명히 있는데 어, 이게 경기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일본의 유리함이 좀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저 유적 위쪽을 볼 수 있는 게 여기 자리인데 거기를 지금 프리를 넣고 있는 라이카가 계속 정리를 해주고 있고 거기에 포커싱도 되다 보니 중국이 지금 포탑 싸움은 안 돼요.
네. 음.
그러니까 밑에 아, 근데 이거 판단 너무 좋았네요, 일본.
아, 내려와요, 내려와요, 내려와요.
그러니까 상대가 포탑 싸움이 안 되니까 밑에 쪽 건물 안으로 들어갔었는데 그걸 그냥 포탑까지 가지고 내려와가지고 밀어버리는 판단이 너무 좋았습니다.
예. 네. 어차피 우리 패드라서 뭐 근접에서도 자신 있다.
네.
밀어내고, 아 그리고 방금 전에는 아군의 백업을 받는 그 장면까지 아, 일본의 팀합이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이거는 극초반이긴 합니다만 흐름 자체가 일본 쪽 좀 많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민규 선수의 오 킬 그리고 뭐 카사 선수의 삼 킬을 제외하면 중국에선 이렇다 할 득점을 하지 못한 상태고, 아 역시 일본 해머드릴 아까 전에 이 대 일 봤잖아요.
네.
그냥 이가 이게 혼자서 다 잡는 거.
맞습니다. 이게 오가스텐하고 유링이 지금은 유효타가 없는 게 좀 커요.
네,
샤오카이도 지금 많이 밀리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원거리에서 쏴줘야 되는 선수들이 지금은 유효타를 좀 많이 못 내고 있다 보니까 양상이 이렇게 된 거거든요, 중국.
맞습니다. 음. 자, 그러면서 일본이 파죽지세로 일단 밀고 들어갑니다. 완전히 건물에 대한 주도권을 가지고 있고요. 자, 유카프 안쪽 총기 바꾸고 근접전, 근접전도.
아, 예, 근접전은 일본이 원하는 바입니다. 사실 샷건에 one tap이 안 나면 그냥 에스엠지로 긁으면 되는 거거든요.
네. 음. 맞습니다. 일본은 그걸 원하고 있고요.
예, 체력 관리 안 되면 그냥 긁어 들어가죠.
아, 유카프.
아, 시원시원합니다.
예. 아, 그러네요. 잡았네요.
예, 페이즈가 그래도 추노를 하는 걸 잘 끌어냈고요.
아, 근데 해머드릴이 오늘 너무 좋아요. 와, 방금 머리 쪽으로 에임 가는 거.
예, 지금 볼트로 정리하는 게 한둘이 아니거든요.
네. 어느새 더블 스코어.
예.
자, 그리고 계속해서 언덕 타면서 해머드릴과 유카프.
어, 사이드각 좋은데요?
야, 페이즈를 먼저 잡아냈습니다.
와!
이러면 구멍 생겨요.
네, 유적이 아무리 고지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넓게 퍼져 있는 거는 커버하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샤오카이, 샤오카이, 샤오카이.
어, 살아가나요?
이거 살았고요.
야, 패스파인더로 살았어요, 지금요.
네.
예.
자, 역으로 이제 카사가 우미짱을 잡아내면서 수적인 어떤 교환은 돼. 아, 카사 하나 더 에프산까지.
자, lift up을 하면서 블랙홀 투자하면서 들어가긴 했는데 중국이 지금 여기서 좀 저항이 많이 거셌습니다.
네.
그래도요. 그러니까 근접전을 이제부터는 일본이 아마 주도하려고 할 거예요.
음.
포탑 싸움을 무조건 이기고 있는 상황이고 암호 압박이 되면 바로 뛰어들 겁니다.
트레이. 네.
아, 해머들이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야, 트레이드가 되면 우리 이득이고 유카프를 동해 번쩍 서해 번쩍.
그 유카프도 지금 기어 바꿨거든요. 그냥 아까부터 계속 피스키퍼 들고 앞으로 나가고 있어요.
네. 아, 이제는 그냥 계속 접진이에요. 이거 일본 쪽이 근접전 하자.
네.
트레이드 되면 우리 이득이다.
왜 우리를 피하냐?
예.
너네 무력의 중국 아니냐라고 일본이 지금 얘기하고 있거든요.
근데 중국은 피하고 싶은 게 아무리 무력의 중국이어도 이런 식으로 차이 나면 좀 조심조심하고 싶거든요.
네. 와, 해머들을 지금 그냥 전장의 지배자인데요?
와.
일본이 경로도 좋고요. 그리고 무리하게 안 들어가면서 포탑에 자신감이 있다 보니까 밑에서 각을 벌리고 때려요. 어, 그래도 네.
F차를 잡아냈어요.
이런 교환이 더 많이 나와야 돼요.
네, 좋습니다.
아, 더, 더 나와야 돼요.
샤오카이 하나 더. 샤오카이, 샤오카이. 아,
자, 지금은 오히려 그러니까 일본이 자신감 있게 들어갔다가 아군의 원거리 스나이퍼들의 지원을 좀 못 받다 보니까 그냥 어, 평등하게 그냥 예, 알터네이터에 갈리고 갔죠.
네. 음.
삼십육 대 십팔.
사실상 십팔 포인트는 따라가기 정말 어려운 포인트인데.
그렇죠.
오!
그래도 천리길도 한 걸음 붙어.
네. 그리고 가랑비에 옷 젖는단 말이 있잖아요.
아, 근데 아무리 가랑비여도 네.
아, 그러니까 일본이 바로 피드백이 됐어요. 야, 우리 라이카의 딜 범위 안에서 싸우자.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자신감 있고 그 쭉쭉 좀 많이 뽑아낸 건 맞는데 괜히 무리해가지고 들어갔다가 샷건 마스티프에 한 대 맞고 가버릴 필요는 없지 않냐, 이런 게 지금 잘 된 것 같아요.
네. 아, 급한 건 저쪽이다.
예, 그러면서 인원에 앞서니까 이제는 그냥 어, 사냥 그냥 키고 쭉쭉 그냥 들고 가고 있고요.
냄새를 네. 냄새 맡았습니다. 냄새 맡았어요.
예.
하나. 그리고 아, 이러면 오건스턴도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걸 또 따라가요. 끝까지 따라가요.
자, 교환을 내고 있습니다만 이런 교환을 일본이 웃습니다. 일본은 여기서 그냥 육 대 영으로 두 번 져도 여유가 있는 상황이에요.
너무 좋죠. 그런데 지지도 않아요. 지지도 않습니다.
네.
남은 겨, 점수는 구 점.
고지대를 깎는 그런 운영도 일본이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고요.
네.
네. 그때그때 피드백도 되게 잘 되고 있고요.
음, 페이츠도 체력이 많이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아군의 백업이 좀 있었는데 이걸 따라가요.
어, 근데 유카프. 어, 근데 드리블 되게 잘했는데요, 지금은요.
네. 자, 건너편에 샤오카이 여전히 보입니다.
자, 상대편 뭉쳐있는데 지금 알고 있고 위치 찍었어요. 자, 이, 이 타이밍에 지금의 일본의 기세라면 충분히 어, 블랙홀 노리는 것 같은데요?
음, 한번 가보나요? 예.
자, 블랙홀 각 하나 지웠어요.
자, 붙자고 예.
그 다음에
샤오카이도 이러면 머리 섣불리 내밀기 쉽지 않고요.
자, 근데 중국의 퇴강 로텐, 아, 해머드릴.
아, 해머드릴 오늘 예.
그러니까 위, 예. 그러니까 위치만 찍어주면 판만 깔아주면 지금 해머드릴 다 하고 있거든요.
지금 몇 킬 중에 와 십삼 킬 해머드릴
그러면서 유, 유카프의 호응까지 완벽하고요.
맞습니다. 자, 유카프도 두 자리 킬을 만들어냈습니다. 중국은 지금 아직 두 자리 킬이 없어요.
어, 근데 유링이 이것도 하나 정리해주고 깔, 판 깔아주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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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하지만 유미 우메짱 어이야 트레이드.
어, 그러니까 죽어도 된다 이거예요.
네.
예, 죽어도 되니까 잡아라 이겁니다.
왜냐면 유리하거든요. 경
그럼요, 지금 목, 목숨이 지금 더블 이상인데요.
경기 끝내기 직전이에요.
맞습니다.
네. 대 일 교환을 네 번 해야 동점입니다. 아, 그 정도로 압도적인 현재 일본의 경기력.
아, 쉽지 않죠. 자, 그리고 카사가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주고는 있습니다만 말씀해주신 것처럼 육 대 일이 아니라 심지어 육 대 일 세 번 하고 한 번 안 죽어야 돼요. 예, 예,
네. 근데 아, 그게 안 되잖아요, 물리적으로.
예. 야, 죽어도 돼, 죽어도 돼. 계속 옷 젖게 만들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들어가자.
예.
그러니까요. 들어가자, 들어가자. 계속 계속 들이받습니다, 일본.
아, 예, 가뜩이나 지금은 근접 붙이면 그냥 에스엠지로 긁어버릴 자신 있는 일본이라서 이제 일 킬만!
음. 유카프 사츠키 일 킬 남았습니다. 일 킬 남았어요.
아,
일본이 세 번째 매치 중국과의 스컬타운에서의 경기마저 승리를 가져갑니다. 삼 승을 신고하는 일본.
그러니까 지금 주, 어, 일본이 추구하는 방향성 자체가 그때그때 뭐 담당하는 선수 좀 차이가 있긴 합니다만 원거리의 그 poking을 담당하는 선수들, 그러니까 저격수, 스나수를 놔놓고 아머를 깎으면서 야, 쟤네 지금 뒤에 빠져서 아머 복구할 거다.
네.
콜이 나오는 순간 바로 본인을 찔러 넣어서 초반에 좀 이득을 본 다음에 그 다음부터 주도권을 계속 좀 지키는 방식인데 거기에 중국도 중후반부부터는 주도권을 빼앗기고 계속 좀 밀려나는 그림이 나왔죠.
음. 음. 아, 이게 중국 역시나 스컬타운 이번 매치에서 첫 번째 매치 한국과의 경기와 마찬가지로 초반에는 앞서 나갔어요. 그런데 일본이 어느 정도 자신감을 되찾고 나서 경기의 중반으로 넘어가면서 본인들의 흐름을 찾자마자 중국은 더 크게 지금 무너졌거든요.
네, 퓨즈를 기용하긴 했지만 퓨즈의 장점은 살리지를 못했었고요. 결국엔 상대편의 저 원거리 좀 이기는 어, 각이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